어, 나 이제 step one부터 볼게. 사 번에 두 동심원 사이 넓이가 무슨 뜻이냐면 요거 말하는 거야, 여기, 여기. 두 원 사이 넓이니까. 민준아, 개념편. Step one 육십일 쪽. 너 풀이노트 풀어온 거. 그치? 거기 풀이노트 있을 거 아니야, 민준아. 어, 사 번, 사 번. 그러면 얘는 큰 원에서 작은 원 빼면 되지?
네.
그러면 large R 제곱 파이에서 small r 제곱 파이를 뺀 게 요 넓이거든? 얘가 이분의 이십오 파이래. 그러면 여기 현이 있죠? 어, 여기 수직으로 내려. 여기 여기 large R, 여기 small r. 얘를 잠깐만 A라고 하면 A제곱이 large R제곱에서 small r제곱을 뺀 거지. 얘가 이분의 이십오. 권혁아, 이거 A, 너 A 길이 얼마게?
이분의 오분의
그치, 오 루트 이. 현의 길이니까 이게 몇 개야, 권혁아?
이게
두 개, 그럼 오 루트 이. 더해서 칠. 다음 두 번. 응? 이거 길이 얼마게? 사. 이거 얼마게? 육. 이거 얼마게? 육. 그럼 나머지 얼마게?
삼,
아, 그럼 디에이치 길이 얼마야?
삼.
어, 끝. 누가, 누가 그랬어?
선생님,
어떤 색? 아, 미안해. 노아나서 그래.
벌써 너무
아, 육이오 전쟁 겪은 거 알아, 몰라? <laughs> 알아, 몰라, 민준. 아, 민준이래, 성준아. 내가 몇 명 죽였어.
와,
아, 네, 볼게요.
대단하시네요.
<laughs> 대단하지?
정말 대단하시네요.
내가 그때 몇 명을 죽였는지 몰라, 내가. 십일 번 볼게요.
어, 일단 볼게. 여기 중심이랑 접점을 이으면 구십 도니까 여기 구십 도 체크. 너네 구십 도로 찍은 거 알아. 그래서, 그래서 해야 돼. 됐지? 여기 접점이지? 중심이랑 접점이야. 그럼 구십 도. 그럼 여기에 삼각형 두 개가 있거든요? 일단 둘 다 직각이고 빗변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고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똑같잖아. 그래서 얘네 두 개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야. 합동이니까 동글, 세모, 여기도 동글, 세모. 아, 그럼 일단 동글 더하기 세모가 구십. 그럼 밑에 있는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아. 얘도 합동이거든? 그럼 여기 직각 얘랑 얘랑 같잖아. 근데 동글 더하기 세모가 구십이지. 그럼 이게 뭘까? 여기 백팔십 도니까 세모 세모. 아, 그래서 요 각이 구십 도. 다음 십사 번. 여기 십. 내접원 반지름이 이지. 그럼 넓이 공식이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 반지름 곱하기 둘레잖아. 그럼 이제 둘레 길이를 찾을 건데 요거 일단 십. 이건 뭐게?
음,
어, 이, 이, 그치. 그럼 사. 그럼 나머지 두 개만 더하면 되지. 그치? 어, 했네? 근데 얘가 얘랑 길이가 똑같고 요게 요거랑 길이가 똑같으니까 요거 두 개 더한 게 얼마야? 어, 십. 정답은 이십사.
맞았는데.
어, 미안해. 객관식이잖아, 새끼야. 이렇게 해야 돼. 어, 내가 지금 다 틀렸다. 일 번이라고 했나? 그럼 이제 끝났나? 아, 그럼 얘들아, 이거 개념편 있잖아. 개념편 오십육 쪽 펴봐. 주연이도. 오십육 쪽.
뭐야,
개념편 오십육 쪽에 아, 거기 십팔 번 뭐야? 예슬이 뭐해?
아, 그럼 오십육 번, 오십육 쪽에 팔, 뭐야, 몇 번이야? 어, 십팔 번 지금 한번 풀면 돼. 세 개 풀면 돼, 세 개. 어, 얘들아, 이거 봐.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지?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지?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죠? 어? 요거랑 요거랑 같겠고, 요렇게 같겠고, 요렇게 같아. 문제에서 얘랑, 얘랑, 얘를 더하라고 했거든? 이렇게 세 개 더한 게, 요거 세 개 더한 거랑 어떨까? 하나씩 다 들어가 있지? 어때? 똑같아. 아, 그럼 정답은 요걸 다 더하면 돼. 얼마야? 구.
네.
길이 왜 두 배? 아, 덜, 둘레 길이? 아, 그럼 둘레 길이는 십팔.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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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여덟. 여기까지 괜찮지? 어, 그럼 얘들아, 오십구 쪽 봐봐. 어, 이십육 번 라이트센에서 풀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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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육 번 한번 같이 볼게. 이십육 번에 알 이 길이를 구하라고 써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사잖아. 일단 알 수 있는 게 뭐게요? 여기가 사인 걸로 알 수 있는 게 뭐게? 어, 반지름이 이구나. 그럼 나 여기다 뭐라고 쓸까? 이. 여기다 뭐라고 쓸까?
아,
사. 왜 전체 육이니까. 문제에서 얘를 구하라고 써있거든. X. 아, 여기 X.
이거 뭐게? 어, 그치? 요 점에서 요 접점까지 길이가 똑같으니까 여기 사. 얘는 뭐게? 사요. 아까 반지름이 이였지? 그럼 여기다 뭐라고 쓸까? 여기 뭐라고 쓰... 어, 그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
그치. 빼기 x. 그럼 얘들아, x 어떻게 구하게? 어, 피타.
피타
나쁘지 않지? 어, 너네는 밑에 거 할 거야. 이십칠 번 시작. 이십칠 번. 똑같아. 어우, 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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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칠, X, X, 이, 칠 마이너스 X.
칠 마이너스
끝. 그래서 이걸 뭐 하면 돼?
사
어, 피타하면. 나쁘지 않지? 괜찮지? 근데 뒤에 넘겨봐. 어, 삼십일 번 한번 풀어보자. 삼십일 번 푸는 거야? 삼십일 번. 힌트 줄게. 여기 쭉 이어. 힌트 끝. 그럼 이거 삼십 도인 거 알지? 음.
자부심이 없어. 건혁이가 빌려준대. 건혁이가 빌려주면 고마워하는데. 건혁이가 설마 딱 한 개 주겠어, 그치? 딱 한 개 주네? 오, so sweet. 얘들아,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이거든? 어, 원 반지름 어디 있어? 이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여기다가 R이라고 써봐. 그럼 중심하고 접점하고 이으면 몇 도로 만나게? 어, 구십 도? 그럼 이것도 뭐야? 어, R. 그럼 봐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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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라고 쓸까? 이 알. 왜? 그치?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니까 이 알. 그럼 이 길이 얼마야, 얘들아? 어, 삼 알이. 어, 십이. 아, R은 사. 음. 중심하고 접점을 이으면 구십 도. 중심을 쭉 연결한 거야. 삼십 번도 이거 방금 풀어서 연결하고 싶거든? 쭉 그어봐, 일단. 쭉 그어. 여기 쭉 그었지? 그치? 그었지? 그 다음에 중심이랑 접점 보여? 어, 이어봐. 몇 도로 만나게? 뭐 구십 표시. 얘들아, 뭐 보여? 말해도 돼. 생각나는 걸 말해도 돼. 이게 뭐야, 얘들아? 어, 꽃갈. 꽃갈이지? 몇 대면 꽃갈이게? 일 대 이. 그럼 봐봐. 여기다 R이라고 써봐. 그럼 여기다가 뭐라고 쓸까?
이어
어, 이 알. 두 배니까. 그럼 여기 뭐라고 쓸까?
아마
어, 삼 알. 왜? R하고 요 반지름 이 알 더한 거니까. 다 왔어. 건혁아, 여기다 뭐라고 쓸까?
아, 싫어. 아, 너가 싫은 게 아니고. <laughs> 이거 꽃갈이지? 여기 몇 대 몇이야? 그치? 일 대 일이지? 그럼 여기다 몇 대 몇이게? 어, 일 대 일이니까 여기 뭐라고 써야 돼? 삼 알. 그럼 이제 이 삼각형 뭐 하면 되게? 피타. 그럼 구 알 제곱은 십육 더하기 알 제곱. 그러면 팔 알 제곱이 십육이니까 알 제곱은 이, R은 반지름 양수니까 루트 이. 마지막 이십구 번 보자. 아까 앞에서 풀었던 문제랑 조금 그림이 다르거든? 좀 다른데 힌트만 주면 여기 중심 있지? 여기 중심 있지? 일단 이 길이가 이십이니까 큰 원 반지름은 얼마게? 어, 십. 얘는 알아 몰라? 몰라. 그럼 여기 이요. 여기다 뭐라고 쓸까? 그치. 그 다음에 중심이랑 접점은 구십 도로 만나요. 중심이랑 접점은 구십 도로 만나요. 어, 이제 풀어봐.
줘야
어, 내가 풀 수 없어. 너네가 풀어야 돼. 너네가 주인공이야. 음, 여기다 뭐라고 쓸까?
십,
어, 십. 여기 뭐라고 쓸까?
R,
R. 괜찮지? 그러면 이거 사다리꼴 많이 봤잖아. 너네가 자동으로 여기다 뭘 만들었어?
아니야? 어, 직각삼각형을 만들었겠지? 그러면 얘는 뭐라고 쓸까? 요 길이. 그치? 십 마이너스 알이라고 쓸 수 있어. 그럼 이제 얘만 쓰면 되지. 얘가 얘랑 길이가 같거든? 이거 몇이야? 어, 십. 얘는 몇이야? R. 전체가 삼십이라고 나와있지? 그럼 여기 뭐라고 쓸까? 그치. 아, 이 길이가 이십 마이너스 R 피타 하면 돼. 음, 그럼 빗변 제곱이 나머지 두 변 제곱 합이랑 같아요. 그러면 이십 알은 알제곱하고 백은 여기서 같이 지워지지? 마이너스 이십 알 더하기 알제곱 마이너스 사십 알 더하기 사백. 알제곱 마이너스 팔십 알 더하기 사백은 영. 있나? 없지? 인수분해 안 되지? 그럼 뭘 써야 될까? 근의 공식 써야 돼. 짝수 공식 쓸게. 얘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사십 뿔마 루트 천육백 마이너스 사백. 그럼 사십 뿔마 루트 천이백. 사십 뿔마 이십 루트 삼. 얘들아, 이거 반지름이 십을 넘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그러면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까지. 어, 이따 step one 고칠 시간은 좀 더 줄게요. 어, 시험 먼저 보자. 나 오늘 시험 쉽게 내서 다 맞아.
거짓말.
진짜야. 정말.
믿을 수가 있어요.
정말 쉬운 거만 했어.
믿을 수가 없네.
손이 떨려. 어, 안 돼. 뒤로. 뒤로.